맞을 뻔.
자, 이렇게 해서 부호를 우리가 삼, 사분면각에서 탄젠트만 플러스라는 것만 찾아내놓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놓고 일사분면에서 그냥 중학교 때 배웠던 요 삼각비 있지?
몰라.
일사분면으로 생각하면 돼. 그럼 이제 쪽팔리게 하지 말고 봐. 요 코사인 세타가 얼마? 여기다 집어넣으면 된다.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
코사인 세타 십오 아니 오.
수호가 계산해봐. 그 다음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인데 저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십삼분의 뭐 돼?
네.
십이 되겠지, 그지?
십이요. 네.
그러므로 십삼분의 얼마 되니?
십칠입니다. 아, 아, 예?
칠이지. 마이너스 오 더하기 십이.
아, 예, 마이너스구나. 제가 아까 마이너스 했구나. 예.
그 다음 여기에 이제 뭐 집어넣으면 돼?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만 집어넣으면 이 번 정답은 뭐 되나 봐. 십삼 곱하기 자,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십삼분의 얼마? 십이 되지.
십입니다.
좋아요. 그 다음 탄젠트 세타는 오분의 십이 되지. 그 다음 분자가 이십사래. 쪽팔리게 하지마. 이거의 부호는 곱하기니까 음 살아있겠다. 그지? 음. 요거 이제 없애. 십삼, 십삼 약분되지. 됐니? 그럼 분모는 뭐 남니? 누가 대답할래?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오분의 십이 곱하기 십이지.
아니,
왜 계산 안 하나 잘 봐.
네.
왜 계산 안 하나? 분자가 십이 곱하기 이지.
네.
요거 하나 약분할 수 있지 이렇게.
네.
대박인데요?
됐니? 그래서 일 생략됐으니까 내항의 곱 얼마? 십이.
십이, 십, 양분하면 오, 오분의 육, 육분의 오, 육분의 오.
외항의 곱 십. 이렇게 해서 약분 치면 이, 오십, 육분의 오가 정답이 되겠지. 좋아요. 이해됐죠? 그 다음 필수예제 구 번 갈게요.
내 말은
이쁜 주아가 수호를 대신해서 한번 읽어봐.
되죠? 되죠? 되죠?
세타가 사분의 삼 파이일 때 루트 이 사인 세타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타인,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
야, 이거 봐. 이제 나중에 뒤에 가면 다른 방법으로 풀 수 있는데 여기에서 배운 걸로 한번 가보자고. 신기하지 마. 일단 이 동경을 누가 작도할 줄 아니. 야, 이씨. 여기 안 볼래? 니들 좀 실망스럽다.
보고 있습니다.
이 각이 여봐, 이 세타가 호도법으로 되어 있으니까 저기 도대체 동경이 어디에 위치했는지를 모르지.
그쵸.
육십 분법으로 아까 그래서 배운 거야. 봐. 얘가 백팔십 도니까 천천히 따라와봐. 요거 약분하면 사, 사십육, 사, 오, 이십. 삼 곱하면 얼마니?
이거에
백삼십 도 되겠다. 그지? 백삼십 도 작도하기가 좋잖아. 본래 동경의 위치 잘 배워둬야.
영, 여, 시초선이 여기 있다. 주아. 소야 봐. 구십 도 갔어. 몇 도 더 가야 하니? 백삼십 도는. 아이씨, 오삼십, 백삼십오 도. 아우, 쪽팔려.
저 백삼십오를 하려다가 말았습니다.
봐. 수호야. 동경이 이제 구십 도까지 움직이고 사십오 도 더 간 거지. 이렇게. 여기에 위치하네. 그제? 세타가 이렇게. 어우. 이게 백삼십오 도지. 정중앙을 위치하겠지. 그제? 됐니?
네.
그러면 여기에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니까 몇 사분면각이야 얘가? 이 사분면각이니까 얼, 싸!
이사분명 와, 안 고.
사인만 플러스고, 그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인데 제발 나 좀 봐. 얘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란 말이야.
주.
그러면 얘를 일사분면으로 옮겨. 일사분면으로 옮기라 그랬잖아.
네.
야, 이 미친 새끼들아. 얘가 백삼십오 도면 얘가 몇 도니? 사십오 도지. 일사분면으로 이렇게 옮기라 그랬잖아. 제발. 좋아요. 얘가 사십오 도짜리 열로 일사분면으로 옮기면 얘가 사십오 도겠지. 그제? 됐니? 부호 결정을 해놨으니까 얼싸안고를 이용해서. 야, 이씨. 이사분면에 있으니까 사인만 플러스 나머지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벌써 체크해놨잖아.
얼, 얼,
이걸 일사분면으로 갖다 놓으라 그랬잖아. 좀 제발. 그러므로 한 내각이 수호가 대답해봐. 한 내각이 사십오 도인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를 이용해도 길이 되는 거지.
네.
됐니? 다시 한번 한 내각이 사십오 도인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삼십 도는 뭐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 꼭 외워야 해. 한 내각이 삼십 도인 또는 육십 도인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이것도 외워봐. 이거 외워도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일 대 루트 삼 대 이야. 한 내각이 삼십 도 또는 육십 도. 즉 여기가 삼십 도면 수호야. 여기가 육십 도가 돼서 일이 가장 짧으면 여기겠지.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이런 건 다 써먹게 돼 있어 나중에. 됐니? 사십오 도니까 누구야? 건우야. 일 대 일 대 루트 이지. 요 파란색에선 부호 결정해놨지. 사인 그려봐. 루트 이분의 일. 코사인 C자 그려봐. 루트 이분의 일. 탄젠트 T자 그려봐. 일 되지. 됐네.
네.
이거를 이제 졌다 갔다 꽂아놓으면 정답 되겠지. 설마 못 꽂아놓는 놈은 집에서 동생들한테 더하기 빼기 배워주세요. 그 다음 어?
동생이 없는데 어떻게 하세요? 동생이 없이
아, 이웃 사촌도 있잖아.
다섯 살인데.
자,
그 잘하세요.
혁규가 필수예제 십 번 읽어주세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보다 영보다 가 영보다 크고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영보다 작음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각 세타는 제 몇 사분면의 각이냐를 구하시오.
이야, 이거 봐라. 건우야 봐. 이건 중학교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따라해봐. 중학교 일 학년 때 정수의 부호 있지. 곱해서 양, 더해서 음, 막 이런 거. 자, 세타가 제 몇 사분면각이래. 동경의 위치를 묻는 거야. 아까 따라해봐. 사분면마다 삼각비 값의 부호가 다시 한번 일 사분면은 모든 것이 플러스 얼, 싸, 안, 코.
안, 코. 근데 아니 뭐예요?
탄젠트지.
근데 왜 아니에요?
근데 왜 아니에요?
쉽게 말하려고.
여기 있잖아, 여기 안.
너무 짜집기인데?
그럼 코는 코, 씨오.
코사인.
그 싸, 얼싸. 근데 얘는 탄코로 외워도 되지만 코. 얼싼. 자, 갈게. 기초 간다.
어, 얼산.
이거 대답 못하면 시, 수호다, 수호.
네.
갈게. 곱했더니 양이 됐대. 따라해봐. 그럼 양양 아니면
양?
음, 음이지. 맞니?
네.
양양 아니면 음, 음이지.
네.
곱해서 양 될 때 니들 외울 때 중학교 때 그랬잖아. 곱해서 양, 양양, 음, 음 곱해도 양 되지. 이제 윗라인 가볼게. 윗라인은 윗라인으로 가야 해. 아, 요거 색깔을 달리 할 것 같아. 여기 봐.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져 진짜. 요렇게. 저 황토색 먼저 가봐. 자, 얘가 플러스니까 얘가 플러스가 되는 거야 여기. 그제? 얘가 요 윗라인 가봐. 플러스잖아 코사인이. 그제? 그러면 얘는 뭐니? 뭐이어야 음대? 마이너스이어야 되지. 그럼 황토색에서 봐봐. 황토색에서 야, 사인과 코사인 프로, 두 개가 플러스인 사분면 있니? 탄젠트가 마이너스고 없잖아. 얼싸 안코지.
네.
일 사분면만 모든 것이 플러스고 이 사분면은 사인, 삼 사분면은 코사인, 사, 아니, 탄젠트, 사 사분면은 코사인이잖아. 이건 될 수 없지 황토색은. 이제 봐. 얘가 음이래. 그럼 얘가 음 따라와. 그럼 얘가 양이겠다. 그제? 그럼 니들 봐봐. 탄젠트만 플러스지.
네.
사인과 코사인은 마이너스잖아. 탄젠트가 플러스인 사분면 몇 사분면? 얼싸 안. 삼 사분면이 정답이. 이렇게 찾는 거야.
단진.
그렇지, 탄젠트. 주아 이해됐니? 자, 요것도 종종 잘 나오는데 기초. 그 다음 필수예제 십일 번가 뭘 응용한 건가? 부호 있지 이것도.
네.
네.
이분의 파이.
자, 이걸 풀기 위해서는 요거 먼저 보자. 자, 절대값 있지?
왜 제이
절대값 이거 베끼는 방법이 뭐지? A가 양 판단되면 그대로 나온다 그랬지, 그제?
네.
그대로. A가 음 발음 나면 혁규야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그랬지, 이렇게. 루트 A제곱도 마찬가지지. 같아, 규칙이. 얘나 이걸 잘 배워둬. 루트 A제곱도 이 밑이 양이면 그대로, 음이면 마이너스. 잘 외워두세요, 저런 거. 저런 게 베이스야. 평상시에 많이 갖추고 있어야 한다고. 이제 세타가 주어져 있네, 얘들아. 몇 사분면각인지 이거 아는 학생. 세타가 이분의 파이가 구십 도지. 아이씨, 안 할래. 얘가 구십 도잖아. 위치하려면 얘가 백팔십 도지. 그제?
네.
이게 몇 사분면각이니? 이 사분면이잖아.
이사분면,
구십 도, 백팔십 도니까. 얘가 몇 사분면? 이 사분면각이라고.
이사분면.
이 사분면. 자, 이 사분면각일 때 여기 봐.
왜 이렇게 욕을 하세요?
네가 마음에 안 들었어.
여기 봐.
실망입니다.
여기 봐. 이 사분면각이니까 이 세타 누가 대답할래? 세타가 이 사분면각이면 뭐가 플러스지? 사인만 플러스네. 얼싸.
얼싸.
이제 사인만 뭐가 돼? 플러스가 된다고. 이제. 사인만 플러스지? 혁규야. 그러므로 야, 이거 벗을 때 그대로 나오네. 맞니? 그대로 나오지, 양이니까. <coughs> 아, 사인만 플러스니까. 코사인은 음 발음 나지. 음 발음 났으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 제곱과 루트 떨어지면서 수 얘도 음 발음 나지, 그지? 음 발음 나니까 얘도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
네.
됐니?
네.
이게 정답이죠. 자, 삼각함수의 관계 다 배웠어요. 여길 잘 봐야 해요. 오늘 여기가 하이라이트예요.
또 나가요?
아니, 진도는 끝났다고.
아, 어.
아, 집 가면
필수예제 십이 번.
십이 번도 있어요? 사이의 관계를 안 배웠는데?
아까 배웠잖아. 따라해봐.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아, 아까 배운 게 그거예요?
어, 그 다음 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너무 많이 남았는데?
맞아?
네, 맞습니다.
사인 세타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다 기억나지?
네.
이제 그거 가지고 푸는 거야. 혁규야, 따라해봐. 주아야, 따라해봐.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서로 이항한 거 정리할 수 있죠. 자, 필수예제 십이 번 갈게요.
아니 왜 선생님이 빨리 가려고 하는지를 좀 봐봐.
뭐 때문입니까?
빨리 시험 대비 들어가서 또 많이 풀어봐야 한다고. 개념을 다시 잡자고. 앞에 거 많이 까먹었을 거 아니야 이 새끼들아.
큰 뜻입니다, 선생님.
선생님 깊은 뜻이 있는 거지.
깊은 뜻이요? 대단하십니다.
이런 거 꼭 한 문제 나와요. 간단히 하라는 거. 여기 좀 봐봐. 어렵지 않아. 좋아요. 저거 분수의 덧셈이지.
네.
분수 더하기 분수는 수 통분밖에 없다. 까불지 말고 여기 잘 봐. 분모끼리 이렇게 곱하지. 맞아.
네.
코사인 세타 곱하기 일 플러스 사인 세타지. 그 다음 요 대각선으로 곱하지. 그럼 코사인 제곱 세타지.
세타 제곱.
그지? 두 번 곱해줬으니까.
아, 제곱 세타예요?
그냥 코사인 세타의 가로의 제곱이나 제곱 세타가 똑같은 거야. 알겠네? 그 다음 이쪽으로 이렇게 곱하면 뭐니?
예. 어, 일 플러스 사인 세타의 제곱.
일 플러스 사인 세타의 제곱. 이렇게 되지. 자, 떨지 말고 분모는 더 이상 건들 게 없으니까 분자를 잘 봐. 전개지에.
전개.
전개하면 요거 먼저 전개할게. 사인 제곱 세타지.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 뺑 돌려 곱하면 뭐니? 이 사인 세타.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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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타.
그 다음 요거 제곱하면 일 되지.
일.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익숙한 문장이 하나 보인다. 제곱관계. 얘 더하기 얘가 뭐지? 일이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라 그랬잖아. 아까 두 개 뺏기 외운 거 더 있니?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얘가 일이지. 됐니? 분자 정리하면 요 일과 더하면 이 플러스 이 사인 세타만 남지. 좋아요. 됐니? 분자가 이거지. 분자에서 느끼는 거 없니? 뭘 끌어내?
뭘 끌어내요?
분자에서 이로 끌어낼 수 있잖아. 일 플러스 뭐가 돼? 사인 세타가 되지.
사인 세타.
분자만 정리한 건데 분모에 뭐 있니?
사인 세타 사인 세타에 일 플러스 사인 세타 있으니까 약분하고.
코사인 세타에 그렇지.
오, 귀찮아.
코사인 세타분의 아니 자연스럽게 통분만 하면 돼. 분모끼리 곱하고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하면 제곱관계에서 우리가 뭔가 이루어지지. 이런 걸 외워서도 안 돼. 자연스럽게 통분한다. 자, 필수예제 십삼 번 봐.
네. 십삼 번.
자, 코사인 세타가 얼마래? 갑니다.
코사인 세타 오분의 삼이랍니다.
자, 세타는 몇 사분면 각이 이게?
세타는 몇 사분면이냐면 세타는 이제
이거 봐봐.
제일 사분면 같습니다.
아니 이거 딱 보면 물론 이분의 삼 파이가 아까 이백칠십 도, 이 파이.
아, 이거 저게 뭐예요? 이백칠십 도.
삼백육십 도요.
그렇지. 사 사분면 각이네 세타가.
아, 사사분면 맞습니다.
그러면 부호가 기억나지? 얼싸 안코.
않고 얼싸 않고.
그래서 코사인이 플러스네.
코사인.
그래서 코사인 값이 플러스네.
네.
그러면 여기에서 결론 보지 말고 사인 세타와 탄젠트 세타는 뭐겠니? 부호가 음이겠지.
네.
음 이렇게 달아놔. 이게 졸라 중에 중학교 때 배운 논리인데 한 삼각비를 알 때 각계 수호야. 한 삼각비가 주어져 있지. 코사인 세타 값이. 나머지 삼각비의 부호는 음, 음이야. 그제? 다시 한번 제목 봐. 한 삼각비를 알아. 그제? 혁규야 집중. 한 삼각비가 주어지잖아. 이제부터 수호야. 한 삼각비가 주어지면 나머지 삼각비를 결정해야 해. 그럼 봐. 코사인 세타는 요 직각삼각형을 그려봐. 코사인 세타가 뭐래? 수 오분의 삼이니까 얘가 오일 때 얘가 삼이지. 됐어?
네.
이거 오분의 삼 됐잖아. 오분의 삼 됐잖아. 그제?
네.
그럼 여기가 얼마?
사요.
사. 부호는 결정돼 있으니까 사인 세타는 S자 그려봐. 아, 지금 중요한 거 배우는데 그거는 딴 장난하고.
아, 여자친구 연락 와가지고.
탄젠트 세타는 T자 그려봐.
수진이.
이렇게 삼분의 사지. 부호는 결정해놨잖아. 이렇게. 그러므로 이 값이 이용돼서 뭐 구하래? 결론. 사인 세타분의 일 더하기 탄젠트, 이거 설마 못하려고. 이거 사인 세타분의 일이 얼마니?
하죠.
마이너스 사분의 오지. 역수취하면 되잖아. 그거 사인 세타분의 일이잖아.
아, 역수 취하는구나.
어, 탄젠트 세타분의 일은 얼마니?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렇지. 그러므로 정답은 마이너스 이네.
마이너스 사, 이, 마이너스 이. 아니, 이, 이, 마이너스 이.
그제? 아이, 삼각비 구했는데 그거 씨발 니들이 답 못 내면 뒤져야지 뭐.
뒤져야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사 번 갈게. 여기까지만 해줄 테니까 그 뒤가 너무 중요해. 다음 시간에 해야 니들 머리로 용량 초과.
약.
삐비비비 용량 초과.
이미 용량 초과입니다.
다운됐어.
마, 많이 다운돼요?
역시 니들 다운됐어.
많이 다운.
그럼 이 문제까지 풀고 이제 집 가는 거예요?
응. 아니,
왜요?
이제 니들이 노트에다가 필수 저, 확인 체크를 풀, 풀어야 돼. 일 번.
집 가서 하면 되잖아요.
혁규야. 혁규야.
네?
여기 봐.
칠
얘일 때. 야, 삼각비 갖고 하래네. 그제? 결론 봤더니 단 세타는 몇 사분면가? 이거 씨, 진짜 이거 이제 모르면 나 니들 실망스럽다. 수호는 알걸.
아니요.
세타가 몇 사분면?
잠시만요. 생각 좀.
아, 파이고
세타 몇 사분면 잠깐 기다려보세요.
삼, 사분면이요.
파이가 삼백, 삼백육십 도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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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가
삼, 사분면이요.
삼 사분면이네. 백팔십 도잖아.
오.
이 파이가 삼백육십 도니까.
그쵸?
그 다음에 얘는 이백칠십 도지. 아, 그, 이제 좀 익숙해졌지? 그러면 몇 사분면이니?
네.
백팔십 도에서 이백칠십 도니까 여기다 삼, 사분면이니까 삼, 사분면은 따라해봐.
아니요.
삼각비값. 삼, 사분면 왜 주어졌어? 왜 삼, 사분면 주어졌어? 얼, 사, 안! 탄젠트만 플러스고 사인과 코사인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가 되더라. 이렇게. 얘만 플러스야. 삼, 사분면이니까. 건우 이해됐지 이거? 삼, 사분면은 얼싸 안.
얼싸 안코니까 탄젠트만 플러스고 나머지 마이너스.
그렇지. 그렇지. 됐지? 너 이거 삼각비값 구하는 거 잘 봐. 이제 요 조건이 있거든 얘들아. 건우야, 수호야.
네.
이게 한 삼각비가 주어진 건데 눈만 크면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보이니?
음.
누가 대답할래?
아름답게 보여요.
야, 여기 한 삼각비 구해봐 이걸로. 얘가 일로 넘어오면 뭐 됐는지 아는 학생. 분모로 들어가지. 아니 이거 곱해져 있으니까 넘어오면 뭐니? 혁규. 얘 이항하면 뭐야? 분모로 들어가서 분모로 들어가서 뭐야?
마이너스요.
분모로 들어가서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아까 어디에서 배웠는데? 코스.
탄젠트 탄젠트.
그렇지. 왜냐하면 여기 봐. 소. 소. 나 안 한다.
보고 있어요. 아니, 보고 있어요.
얘가 일로 점핑하면 분모로 들어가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삼 곱해져 있지 이렇게.
단단히 삐졌는데?
는 사만 남지. 그거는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잖아. 중학교 일 학년도 이항한다. 코사인이 이항되면 분모로 들어가지. 나누기 되잖아. 이제 삼만 일로 점핑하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얼마? 삼분의 사지. 그제? 이걸 모른다고?
알아요.
미치겠다 얘들.
다 모릅니까?
그러므로 얘가 뭐지? 아까 외운 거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탄젠트 세타지. 그제? 야, 한 삼각비를 안 해.
무조건 외워야겠구만.
왜 얘가 양이니? 누가 아까 여기 결정해놨지?
얼싸 안코입니다.
그렇지. 그러므로 얘랑 얘 구하려면 소야봐. 얘랑 얘 구하려면 탄젠트 값이 얘니까 직각삼각형을 그려야 하고, 얘가 세타일 때 분모가 삼, 분자가 사지. 탄젠트 값, 그지? 그럼 이거 피타고라스 수 삼 대 사 대 오지 여기가. 됐니?
네.
사인 그려봐. 오분의 어. 코사인 좀 누가 그려볼래? 오분의
오.
이렇게 되지.
네.
부호가 결정되어 있으니까. 이제 이 두 개 줬다, 두 개 더하래. 두 개 더하래 이거. 이거 두 개 더해봐, 번호.
예? 어떤 거 두 개 더해요?
이거 두 개 더하래잖아, 저 위에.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칠입니다. 오 마이너스 오 분의 칠.
그렇지. 이제 마지막으로 이 번 막 복잡해 보이는데 선생님 껌이지, 수호야. 수호가 이거 풀면 내가 집에 보내줄게.
아,
진짜야. 어?
쉽죠.
아, 질문 받을 줄만 알아도 돼. 여기 요 비슷한 문제 이백일 번이 올 수능에 나왔었습니다. 올 수능 탄젠트 값으로. 수능에 나왔다면
음.
이것도 한 삼각비가 주어진 거다. 혁규야. 이분의 오 값. 자, 왜냐하면 탄젠트 세타 값을 구하라 그랬잖아. 그제? 맞네?
네.
이런 삼각비는 T자를 그려야 해. 그제? 그래서 몇 사분면 각이니? 나머지는 대답하지 말고 수호만. 이게 몇 사분면이야?
잠시만 고민할 시간을 주세요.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
그렇지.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니까?
이사분면이요.
그렇지. 세타는 몇 사분면? 이 사분면이야. 이 각 먼저 표시를 해. 나머지 대답하지 말고. 주아가 수 친구라 그래서 네가 알려주면 안 돼. 여기 봐. 이 사분면에서는 뭐가 플러스니? 얼싸. 사인만 플러스지. 맞니?
네.
사인 세타는 플러스고 코사인 세타와 탄젠트 세타는 제발 여기 봐. 둘 다 마이너스 값을 가지겠지. 그지? 이렇게.
네.
그럼 한 삼각비를 찾아내야 하는데 저기 뭐니? 저 조건 봐.
오.
수.
네.
분수의 덧셈이니까 통분하지. 이거 곱하면 뭐지?
맞습니다.
합차니까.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제곱.
일. 그렇지. 그렇지. 요 대각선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요 대각선.
이온.
그제? 이렇게 되지.
네.
야, 씨, 여기에서 누구 머리가 좋은가 보자.
제가 제일 머리가 좋습니다.
그래? 분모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식이지. 동치변형하면. 누가 대답할래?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제곱이 보이잖아 뭔가.
네.
일 마이너스 저건 뭐와 같지?
일 플러스 아, 아니, 사인 사인
코사인.
코사인 제곱 세타지.
어?
그쵸.
왜요?
음,
아니 제곱 보이면 여기 혁규야, 그제?
네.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밖에 없다 그랬지. 얘는 얼마? 일이잖아. 이렇게.
근데요?
이것밖에 없다 그랬지.
근데요라니.
근데 봐봐, 저 분모가 얘가 넘어간 상태 아니니?
그럼 코사인 제곱 세타예요, 저거는?
제곱 세타지. 그렇지.
네.
음,
아까 그래서 이거 동치 변형한 것도 에우라 그랬지, 그제? 삼각방정식에서도 졸라 이용돼.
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그러므로 얘가 코사인 제곱 세타. 제발 좀. 얘는 날라가지. 분자 얼마 남어? 수 이 남지. 이거는 뭐와 같아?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거 봐.
이분의 오요.
자, 대각선으로 곱한 것은 같지.
오분의 사요.
그렇지. 코사인 제곱 세타는 오분의 얼마?
사요.
제곱 없애면 혁규. 요거 제곱 없애면 코사인 세타는 뿔마 원래 이렇게 가지.
네.
루트 오분의
이.
이인데 아까 요 부호 결정해놔서 음이 돼야지 코사인은.
네.
맞니? 양이 되면 안 돼 이거.
마이너스.
음이 돼야지. 그지? 이렇게 수호야. 됐니?
네.
그럼 한 삼각비를 안 해. 이제 음이라는 건 왜 붙었어? 이사분면이기 때문에 코사인이 음이었어.
얼싸니까 사인만.
그렇지. 사인만 플러스라고. 그래서 직각삼각형을 얘로 그리는 거야.
정확했습니다.
얘가 세타야. 그지? 코사인이 루트 오분의 일에 부호는 생각 안 해도 돼. 얘가 루트 오지. 얘가 이일 거 아니야.
네.
그럼 혁규가 요 길이 구해봐. 루트. 이거 어떻게 구하니? 루트 요변 제곱 빼기 요변 제곱이지. 기억나니? 피타고라스 정리. 루트 요변 제곱 빼기 요변 제곱은 이거네. 일이네.
왜요?
아씨, 진짜 니들 졸라 돌대만.
피타고라스 몰라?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루트 이변 제곱이 오지.
아, 예.
빼기 요변 제곱이 사지.
사요.
이렇게. 이런 거 중학교 때 빨리 구하는 거 안 배웠나? 얘가 일이지. 이제 다 끝났다. 부호 결정해놨으니까. 자, 사인 세타는 S자 이렇게 그리면 루트 오분의 일. 코사인 세타는 어차피 저기 있고 탄젠트 세타는 T자 그려봐. 이거 되지. 됐니? 요 두, 아니 탄젠트 세타 아까 구하라는데. 이게 정답이겠네. 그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좋아요. 난 부드럽게 푸는 걸 잘 봐야 해. 좋아. 됐어? 자, 다음 시간에 중요한 거 꼭 나오는 것들이 두 문제 있네, 거기. 대입에도 잘 나와. 예림아. 정신 바짝 차리고.
음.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 날 되도록이면 이 삼각함수의 그래프가 끝나야 한다고. 두 타임 가지고. 알겠네?
네.
그러면 시험 문제는 좀 안정적으로 가는데.
네.
자, 토요일 날은, 아, 일요일 날은 몇 시?
토요일이요?
두 시요.
다섯 시요.
어? 아, 다섯 시요.
다섯 시잖아, 다섯 시.
아, 두 시.
다섯 시.
빨리 뭐 내가 우리 반에서 하는 거 해줄까?
난, 아, 안녕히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
쌤.